정말 괜찮은 거 맞아요? 왜 여기로 나오라고 했을까?
이거 확실한 정보야.
느낌이 안 좋아.
뭐 우리가 언제 느낌 좋을 때가 있었나요?
어이쿠, 어서들 와.
이런 진짜.
타겟 처리 완료. 걱정 마십시오. 계획대로 처리했습니다.
간부들 다 처리했으면 그 다음은 이거.
뭡니까? 이 어린 것들은 이 바닥에선 본 적 없는 얼굴들인데.
뭐야? 고삐리들 아냐?
남자애는 칼 다루는 녀석인 것 같고,
칼이라 낭만 있는 놈이군.
가운데는 주먹 꽤나 쓴다더군. 나머지 하나가 문제인데.
상복 입은 여자애 말입니까?
뭐 총기를 들고 다닌다는 정보가 있던데 잘못된 정보겠지. 뭐 어쨌든 빨리 작업해줘.
음, 움직였더니 또 배고파.
이놈들 우리 얼굴을 알고 있었어.
아, 몰라 몰라. 아파 뒤지겠네. 여보세요?
어, 나 민수인데. 니들 왜 멀쩡하냐? 야, 우리 조직 다 털렸다. 빨리 날라와.
뭐?
시끄러. 모두 사라져! 일어나라! 일어나라! 칼의 목소리를 들어라. 죽는 한이 있더라도 난 멈추지 않아.
흔들리지 않는 마음을 유지하십시오.
이미 올 거라는 걸 아는 눈치군. 환영들이 말해줬나? 이건 너에게도 흥미로운 얘기가 될 거야. 창세원 대학살 건이거든. 너도 어렸을 때 창세원 들어갔었지.
그들의 목소리가 들리지 않습니까? 이제부터 내가 신이고 내가
조그만 새끼가 건방지게 눈 깔아 임마!
넌 죽어도 우리 교단에서 인정받을 수 없어!
너 이 새끼 두고 보자!
살아남으려면 뭐라도 해야 했다. 더 빨리,
더 효과적으로.
적들을 제거하기 위한 것. 우아야, 위험하니까 여기저기 돌아다니지 말라고 했잖냐. 그나저나 이놈의 설교는 점점 시끄러워 죽겠네.
곧 하나가 되어 영생을 누리는 행복을 선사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.
여, 여긴 뭐야? 우아, 우아는? 우아! 어딨어? 우아! 아, 거기 있구나. 지금 거기로 갈...
경찰이다. 손들어! <coughs> 자, 상황 보고. 컨테이너에 소년 일명의 생존자 없음. 다시 보고한다. 소년 일명의 생존자 없음. 버리고 손들어!
대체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? 당신이 무슨 신이라도 돼?
괴로운 기억은 고립될수록 깊게 파고드는 법이다. 아직도 네가 다 죽였다고 생각하나?
모르겠어.
내가 계속 이곳에 찾아온 건 널 동정해서가 아니야. 너의 힘이 필요하기 때문이지.
나의 힘?
앞으로 그 힘을 이해하고 도와줄 사람들이 필요할 거다. 오케스트라, 우리 조직으로 들어와.
하... 걱정되냐고? 글쎄.
응? 응? 야! 내 차례인가? 누구도 다치게 하지 않을 거야. 정의는 두 주먹에서 나오지. 보여줄까? 그라운드 아니면 관절기? 어떤 걸 먼저 보여드릴까요? 음, 음, 응? 야! 음, 음, 응?
갈리아노는 일곱 명의 아이들을 모았다. 내가 돌보던 아이들.
내가 돌보던 아이들. 너희들은 칠죄종이다. 네 번째, 네 이름은 올가다. 너희들은 죄악이며 나의 군대가 될 것이다. 너희들은 신 없이 존재할 수 없다. 패배감과 공허만이 너희들의 것이다. 목숨을 다해 너희의 원죄를 씻어내거라. 사면을 시작한다.
저는 일곱 죄악 중 식탐입니다.
뉘우쳐라.
빵, 치즈 좋아요.
뉘우쳐라.
고기 주세요, 주세요.
자!
결국 아이들은 갈리아노의 비밀 병기로 완성되었지만 정작 이곳에서는 쓸모없어 버려졌다. 아이들아, 나의 일곱 아이들아, 이제 작별을 고해야겠다. 행복하렴.
헤어진 너의 자매를 찾아주마. 그리고 그들이 더 이상 굶지 않게 하자꾸나.
권유나, 무장 완료.
전장의 해결사가 필요하신가요? 제가 도와드리죠. 거리는 상관없어요. 제 총알은 순식간에 다가갈 테니까요.
뭘 그리 고민하시나요?
아침 여섯 시에 기상. 매일매일 사격 훈련하기.
잘했어.
폭발물 만들기.
음,
유격 훈련.
집중하고.
총기 손질.
종말이 올 거야. 넌 살아남아야 한다.
지구 종말이 코앞까지 다가오고 있는 것일까요? 전 세계적으로 기이한 현상들이 발생하고 있는 가운데 이번에는 체코의 원인 모를 바이러스가 나왔습니다.
할아버지는 항상 저에게 종말에 대비해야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저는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죠. 무대에 올라 노래를 하는 게 꿈이었는데 그러다 그 꿈을 꿨어요. 종말.
할아버지는 그 꿈을 꾸지 않으려고 그렇게 술을 마셔댔던 거예요. 그리고 그때 그들이 나타났어요. 전 거절할 수 없었어요. 그 꿈이 저를 옥죄어오는 게, 돌아가신 할아버지처럼 결말을 맞이하는 게 너무 무서웠으니까. 할아버지가 가르친 대로 끝까지 살아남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발버둥은 쳐보려고요. 그리고 저들과 함께라면 막을 수 있지 않을까?